여러분 안녕하세요. Let It Be Essential 해나 해리슨입니다. 어, 제가 지금 이 인트로 영상을 이십 분째 찍고 있습니다. 어, 이게 마지막이 되길 바라며 <laughs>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도테라 코리아 어, Day 사 일차 frankincense 터치를 구입을 하시게 되면 이 자스민 터치가 무료로 오는 아, 보고 사 일차 프로모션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놓치기 아까운 그런 프로모션입니다. 제가 영-, 영상에서 웬만하면 이 오일 너무 좋다, 이 오일 꼭 필요하다, 이 오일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좀 피하려고 하는데 도테라 코리아에서 나오는 프로모션을 보면 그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너무 놓치고 싶지 않은 그런 프로모션이라서 어쨌든 <laughs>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어, 필요하시다면 적극 이 프로모션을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frankincense 오일은 King of Oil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일 중에 왕이라고, 그만큼 essential oil이 가진 vibe, 에너지도 상당한 오일 중에 하나고 오래전부터 사용이 되어 온, 그리고 아기 예수가 태어났을 때 동방박사가 가져간 선물들 중에 하나기도 한 그런, 아, 중요한 오일입니다. 그런, 그런 만큼 에센-, 이 frankincense 오일은 사용 용도도 정말 다양한데 항염증, 그다음 진정제, 항우울제, 세포 재생, 세포 활성화, 그리고 면역 기능 강화, 어, 항바이러스, 그리고 뇌 건강 등에, 어, 도움이 되는 그런 특성을 가진 오일입니다. 예로부터 frankincense는 아, 몸의 중심을 관통하는 그런 에너지가 잘 흐르도록 돕는다고 알려져서 종교적인 의식에도 많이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어, 에, frankincense 오일은 이 살균 소독을 하는 특성이 있는 오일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면역이 저하됐을 때 감기, 기침, 기관지염, 어, 천식 이런 걸로 고생하실 때 사용을 하시면 좋은데, 환절기나 뭐 가을, 겨울 이때 감기 많이 오잖아요. 그럴 때 frankincense를 가슴에다가 발라주시고 그 위에다가 이 이지에어를 같이 덧발라주셔도 도움이 되고요. 등에도 똑같이 제가 아이가 기침할 때 이 방법을 정말 많이 쓰는데 요거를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천식이 있을 경우에는 frankincense랑 cypress 오일을 같이, 어, 블렌딩을 해서, 어, 발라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frankincense 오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예요. 이 피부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오일 중에 하나인데, 안티에이징, 그러니까 노화, 건성 피부, 그리고 주름, 상처 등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오일입니다.
그리고 통증, 염증에도 도움이 많이 되는 오일인데 지금 이 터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미 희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복용을 할 수가 없고 도포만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니까 어, 통증이나 염증이 있는 부분, 해당 부분에 직접적으로 발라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어, 공황 상태, 패닉 같은 게 올 때도 어, frankincense 오일을 직접적으로 향을 맡으셔도 좋고요. 코 밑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셔도 되고요. 손목 같은데, 그리고 얼굴 이런 주름이 있는 라인에다가도 직접, 직접적으로 발라주셔도 되고요. 저는 어, 여행 갈 때는 이 frankincense 터치를 꼭 가지고 갑니다. 어, 그리고 목 같은 데도 이렇게 주름 방지를 위해서 발라주셔도 도움이 되는 오일이고, 특별히 더 면역 강화가 필요할 때 frankincense 터치를 등에다가 척추 라인 따라서 이렇게 도포를 해주셔도 좋고요. 휴대용으로도 너무 간편하고요. 두 번째는요, 여러분, 어, 이 frankincense 터치를 사게 되면 같이 따라오는 자스민 터치입니다. 자스민 터치는 밤에 이 꽃이 핀다고 해요. 그래서 향기의 왕, 밤의 오일로도 알려져 있는데, 그뿐만 아니라 그런 성적인 균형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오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자스민 터치는 어, 정신적인 측면에서 사용을 할 시 더 강하게 어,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데, 자스민 오일의 특성을 보시면 항우울제, 그다음 진정, 신경 안정, 그리고 신경 강화, 어, 그리고 최음작용 등의 특성을 가진 그런 오일입니다. 그래서 어, 우울증이나 스트레스, 불안감, 그리고 자존감, 자신감 등이 낮을 때 자스민 터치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고요. 이런 식으로 손목에다 발라서 손목 그리고 맥박점에다 도포를 해서 향을 맡으셔도 좋고, 코 밑에다가 직접 도포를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어, 꽃이 들어간 그런 어, 오일이 그렇듯 자스민 또한 피부 관리에 상당한 도움이 되는 오일입니다. 그래서 피부 노화, 건조한 피부, 주름 그런 예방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호르몬 균형입니다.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도 그렇고 어, 임신을 계획하시는 분들 또한 자스민 오일을 활용을 하시면 좋은데, 아랫복부에 그 자궁 쪽에다가도 이 오일을 발라주시고, 그리고 맥박점, 그리고 발바닥에 어, 생식기 반사구를 이용을 해서 도포를 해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출산 후 우울증이 있을 때, 어, 그리고 생리통, 자궁이 약할 때 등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임산부 같은 경우에는 자스민 오일은 사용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분만을 촉진할 수 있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정신적인 측면에서 제가 도움이 많이 된다고 했잖아요. 어, 무언가 충족되지 않은 어, 불만스러운 그런 느낌이 들 때, 또는 그 내 능력의 한계를 느낄 때, 제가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laughs> 내 능력의 한계, 그로 인해 자신감이 저하될 때, 자신감이 떨어질 때 자스민 오일을 아, 사용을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제가 자스민 오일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 비싸서 잘 안 쓰게 되는 게 저도 사실이에요. 어, 영상을 준비하면서 아, 이거 내가 진짜 많이 사용을 하면 좋은 오일이겠다. 감정적인 부분에서. 여러분들도 제가 지금 설명드린, 어, 감정적인 부분이 좀 개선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이 자스민 오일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프랑킨센스 터치 제품을 다 쓰시면 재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기존에 가지고 계신 프랑킨센스 오일 한 열 방울 정도를 이 안에 넣고 나머지를 코코넛 오일로 채워주셔서 피부에 도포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다른 만들고 싶은 블렌딩이 있다면 이, 어, roll-on을 활용을 하시면 좋을 듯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깜빡할 뻔했네요. 이 자스민 터치 같은 경우에는 남녀 다 성욕이 저하 시 성욕이 없을 때 활용을 하시면 좋은 그런 오일이니까, 어, 성생활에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기엔 좀 가격이 고가긴 한데, 그러니까 오늘 터치 제품을 구입을 하셔야겠죠? <laughs> 그럼 오늘 제가 도테라 코리아 보고 데이 사 일차 프랑킨센스 터치를 구입을 하시게 되면 자스민 터치를 받는, 어, 영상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했는데 도움이 됐길 바라고요. 어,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다 글 남겨주시면 되고, 아직 도테라 회원이 아니신 분들 또한 아래 링크를 클릭하셔서 회원을 가입을 하시면 바로 도테라 보고 프로모션에, 어, 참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아, 저는 그러면 내일 비디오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guys. Bye!